안녕하세요. 식자재코리아 본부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업을 하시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매출 올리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돈이 더 벌릴까? 많은 분들이 광고비를 쏟아붓거나 뭔가 특별한 마케팅 비법을 찾아 헤매시죠. 그런데 말이죠. 사실 매출을 올리는 가장 확실하고 어쩌면 가장 쉬운 방법은 의외로 아주 단순한 공식 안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재고 없이 판매하는 무재고 사업자라면 더더욱요. 오늘 제가 그 비밀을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릴게요. 딱 한 줄짜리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매출을 폭발적으로 늘리는 마법 같은 공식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이 공식만 잘 이해하고 적용하면 여러분의 사업은 광고 없이도 감에 의존하지 않고도 수학적으로, 데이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출발! 여러분의 매출이 왜 정체되어 있는지 혹은 어떻게 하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지 궁금하셨죠? 많은 분들이 매출이라는 걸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무재고 판매에서의 매출은 의외로 정말 간단한 공식으로 설명됩니다. 아주 단순해서 에게? 이게 다야? 싶을 정도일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매출 상품수, 상품당 평균 매출. 네, 맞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실망하셨다고요? 하지만 이 단순함 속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는 사실, 제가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이 공식이 왜 강력한지, 그리고 이 공식을 어떻게 여러분의 사업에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공식이 얼마나 흥미로운지 함께 파고들어 볼까요? 상품당 월평균 매출이 삼천 원이라고 가정해봅시다. 이 금액은 상품 한 개가 한 달 동안 평균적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을 의미하죠. 만약 여러분이 온라인 쇼핑몰에 천 개의 상품을 등록해 놓았다면 이 공식에 따르면 여러분의 예상 총매출은 삼천 원 곱하기 천 개, 즉 삼백만 원이 됩니다. 어떠세요? 꽤 직관적이죠? 이 계산은 재고 관리의 복잡함 없이 오로지 상품의 수와 평균적인 판매 실적만으로 미래 매출을 예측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무재고 판매의 큰 장점 중 하나죠. 여러분은 재고 부담 없이 다양한 상품을 시도해보고 시장의 반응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공식의 진정한 마법은 바로 확장성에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상품 수를 천 개에서 일만 개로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품당 월평균 매출이 삼천 원으로 동일하다고 해도 총 매출은 삼천 원 곱하기 일만 개, 무려 삼천만 원, 즉 월 삼천만 원의 매출 구조가 형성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상품당 평균 매출은 그대로인데 상품의 개수만 늘렸을 뿐인데도 전체 매출이 십 배로 껑충 뛰어올랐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상품 하나를 더 많이 팔 수 있을까? 에 집중하시는데 사실 무재고 판매에서는 어떻게 하면 상품 수를 더 많이 늘릴 수 있을까? 가 훨씬 중요한 질문이라는 거죠. 이처럼 상품 수를 늘리는 것은 단순히 양을 늘리는 것을 넘어 매출 파이 자체를 키우는 근본적인 전략이 됩니다. 즉, 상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광고비를 따로 들이지 않아도 매출이 자연스럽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도 상품 수의 우위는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이게 바로 무재고 판매의 핵심이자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아마 지금쯤 이런 의문을 가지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니, 상품을 많이 올리면 그만큼 평균 매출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 완벽한 전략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규모의 힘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공식이 얼마나 강력한지에 집중해 봅시다. 자, 여러분, 이 공식이 단순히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건 수학적으로 그리고 데이터적으로도 이미 입증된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서 모든 온라인 상위 판매자들이 공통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결과이기도 하고요. 제가 실제로 만나본 수많은 성공적인 무재고 판매자들은 하나같이 상품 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광고에 의존하기보다는 상품 하나하나의 효율을 극대화하기보다는 일단 많은 상품을 시장에 내보내는 전략을 취하죠. 왜냐고요? 결국 노출이 많아지고 데이터가 쌓이며 구매가 일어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의 알고리즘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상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품 수가 많을수록 검색 결과에 노출될 기회가 많아지고 이는 잠재 고객과의 접점을 넓히는 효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고객들은 다양한 선택지를 선호하기 때문에 많은 상품을 보유한 쇼핑몰을 더 신뢰하고 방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준비한 다음 표를 보시면 이 원리가 얼마나 명확하게 적용되는지 한눈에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표는 초보 판매자부터 고도화 단계의 판매자까지 상품 수와 평균 매출의 변화에 따른 예상 총매출을 보여줍니다. 이걸 보시면 아, 그래서 상품 수를 늘리라는 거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자, 보세요. 초보 단계의 판매자는 상품 백 개로 시작해서 상품당 평균 이천 원의 매출을 올리면 예상 총매출은 이십만 원입니다. 아직은 작죠? 하지만 성장 단계로 넘어가서 상품을 천 개로 늘리고 상품당 평균 매출이 삼천 원으로 조금만 상승해도 예상 총매출은 삼백만 원으로 껑충 뜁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안정 단계에서는 상품 오천 개, 상품당 평균 매출 삼천오백 원으로 천칠백오십만 원의 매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고도화 단계, 즉 상품 일만 개의 상품당 평균 매출 사천 원이라면 무려 사천만 원의 총 매출을 달성하게 됩니다. 어떠세요? 이 표를 통해 제가 말씀드린 상품 수의 힘이 얼마나 엄청난지 확 와닿으시죠? 상품 수가 늘어날수록 비록 상품당 평균 매출이 아주 크게 오르지 않더라도 전체적인 매출 규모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규모의 경제이자 무재고 판매의 핵심 전략인 겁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단순히 매출 증대를 넘어 사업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까지 높여줍니다. 단일 상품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주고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기 때문이죠. 결국 매출을 늘리는 법은 의외로 정말 단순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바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상품을 늘리세요. 둘째, 노출을 늘리세요. 셋째, 데이터를 축적하세요. 이 세 가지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여러분의 매출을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겁니다. 상품을 많이 등록하면 자연스럽게 노출이 늘어납니다. 수천, 수만 개의 상품이 시장에 노출되면 그중 어떤 상품이 잘 팔릴지, 어떤 키워드에서 수요가 많은지 등 엄청난 양의 판매 데이터가 쌓이게 되죠. 이 데이터는 다시 여러분이 어떤 상품을 더 많이 등록해야 할지, 어떤 방식으로 상품을 개선해야 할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시즌에 잘 팔리는 상품군, 특정 키워드에 반응하는 고객층, 혹은 특정 디자인이 선호되는 경향 등 광고비를 아무리 많이 써도 얻기 힘든 귀한 정보들이 저절로 쌓이는 겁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여러분이 다음 상품을 기획하거나 마케팅 전략을 세울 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광고보다 확실하고 여러분의 막연한 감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매출을 예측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무재고 판매에서는 특히 양이 질을 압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상품 하나하나의 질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많은 양의 상품으로 시장의 반응을 보고 그 반응을 바탕으로 점차 질을 개선해 나가는 전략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매출을 늘리는 핵심 공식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무재고 매출은 상품수 곱하기 평균 매출이라는 아주 간단한 공식으로 설명됩니다. 그리고 이 공식에서 가장 강력한 변수는 바로 상품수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상품수가 많아질수록 광고를 따로 하지 않아도 매출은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구조적인 확장을 통해 얻는 가장 강력한 성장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무재고 매출은 상품수와 평균 매출의 곱으로 결정되며 상품수가 늘어나면 광고 없이도 매출이 상승합니다.
결국 사업의 구조적인 확장이 가장 강력한 성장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전략은 여러분이 불확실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매출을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실전에 적용할 준비가 되셨을 겁니다. 자, 이제 이 강력한 공식을 알았으니 여러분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몇 가지 실전 팁과 행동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바로 적용하시면 매출 성장 로켓에 시동을 걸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여러분의 매출 목표를 상품수 목표로 바꾸세요. 예를 들어 이번 달에 삼백만 원 벌어야지 하는 막연한 목표보다는 이번 달 안에 상품 천 개 등록해야지 라는 구체적인 상품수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매출은 상품수에 비례하기 때문에 상품수 목표를 달성하면 자연스럽게 매출 목표도 달성될 겁니다. 훨씬 더 명확하고 달성하기 쉬운 목표가 되겠죠. 그리고 이런 구체적인 목표는 여러분이 매일매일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하루에 몇 개씩 상품을 올려야 천 개를 채울 수 있을지 역산하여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죠. 둘째, 매달 상품을 이 배씩 늘리는 성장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백 개, 다음 달에는 이백 개, 그 다음 달에는 사백 개 이렇게 꾸준히 상품 수를 늘려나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쇼핑몰은 수천, 수만 개의 상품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이 꾸준함이 결국 매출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거예요. 단순히 한두 번 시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식물에 물을 주듯이 꾸준히 상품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루틴은 여러분의 사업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습관이 될 겁니다. 셋째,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상품 수를 늘리면 상품당 평균 매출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퀄리티가 아주 높은 상품 몇 개로 높은 평균 매출을 유지하는 것과 다양한 상품을 대량으로 판매하면서 개별 상품의 평균 매출이 다소 낮아지는 것은 다른 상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평균 매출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규모의 힘이 전체 매출을 보완해 줄 겁니다. 오히려 총 매출은 훨씬 더 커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상품당 평균 매출이 삼천 원인 상품 천 개는 총 삼백만 원의 매출을 만들지만 평균 매출이 이천 원으로 떨어지더라도 상품 일만 개는 무려 이천만 원의 총 매출을 만들어냅니다. 보이시죠? 총 매출은 삼백만 원과 이천만 원으로 엄청난 차이가 있죠. 결국 중요한 건 전체 파이를 키우는 겁니다. 작은 개별 상품의 수익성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전체적인 규모를 키워 매출 총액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훨씬 현명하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매출 공식은 무재고 판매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사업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광고에만 의존하거나 막연한 감으로 사업을 운영하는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수학적으로, 데이터적으로 증명된 이 공식을 믿고 꾸준히 상품을 늘려나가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사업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사업 여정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파이팅!